자, 계속 갈게요. 자, 그는 have a hard time ing, 뭐뭐 하는데 문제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요. have hard time ing예요. 뭐뭐 ing 하는데 문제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죠. 같은 표현이 뭐 있죠? difficult ing 해도 어려움이 있다겠죠. 자, 우리 그럼 뭐뭐 하는데 쉽다는 뭘까요? 이건 너무 쉬워서 시험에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나오는 거 다 맞힐 수 있고. 뭐뭐 하는데 쉽다.
Easy.
이거 나오면 애들 거의 다 틀려요. Have a easy ing로 가요. 구문 자체가. Ing 하기가 쉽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보면요. 그가 힘든 시간이 있었어. 리프트가 뜻이 뭐예요? 스키장 가봤어요?
네.
리프트 타면 어떻게 돼요?
올라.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리프트는 동사로 들어 올리다고요. 명사로 뭘까요? 영국에 가면 엘리베이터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리프트라는 표현이 있어요. 영국 가면 엘리베이터를 리프트라고 해요. 영국 가면 subway라고 하잖아요. Train이라고 합니다. 스니커즈라고 하지 않아요. Train, 아니, shoes라고 하잖아요. 스니커즈라고 해요. 알겠습니까? 좀 달라요. 이게 영국식 표현들이 있어요. 자, 들어올리는데 힘이 들었죠. 어디로? 버스로요. 왜? 다리가 잘렸으니까. 이해됩니까? 우리나라도 요즘 버스 오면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뒷문 열리면 이렇게 내려오는 거 있죠? 쭉 하면서. 그게 20년 전에도 미국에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러한 투쟁이 계속된 반면에요. 운전자가 lean out, lean은 동사로 기대다라고 이런 뜻이고요. 형용사로는 여윈 마른이에요. 그래서 lean fat 그럼 뭐죠? 지방이 여윈 없는, 그래서 저지방이 이런 뜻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선 기대다였겠죠. 그의 창가를. 그리고 peer가 동사로 쳐다보다죠. 뚫어지게 쳐다보다요. 명사로는 친구 동료라는 뜻입니다. 아주 걱정스럽게 앞을 쳐다봤다. 자, 여기서 누굴 보죠? 얘를 꾸미는 거죠. 이해됩니까? 다시 말합니다. 형용사의 ly는 뭐라고요? 부사. 부사는 누구 꾸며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Ahead는 앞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이 passenger가요. 돌아봤죠. 그 attention을 멀리. 뭐로부터요? 어린 사람으로부터요. 뭐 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무엇이 그들을 잡고 있는지요. 자, what 네모칸. 다시 말합니다. what은 무엇이나 것인데요. 관계대명사 취급하거나 의문사 취급하죠. 어쨌든 그지만 선행사가 있어요, 없어요? 둘 다 없고 뒤에도 없다죠. 무엇이 주어가 오는 거죠.
무엇이 그들을 잡고 있는지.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holding up them 이렇게 거꾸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불분명한 명사는 앞으로 끄집어 나온다 그랬죠? 지난주에 설명했어요. Turn on TV는 되지만 turn TV on도 되지만 turn it on, turn on it은 돼, 안 돼? 안 된다 그랬죠. 오케이? 자, 다시 there 나왔네요. 주어가 누구예요? Sirens. 어떠한 사이렌도 없었고요. 플래시도 없었어요. 자, presently 그럼 뜻이 뭐죠? 자, 여기까지 듣고 쓸게요. Present가 뜻이 뭐예요? Present. 기본적으로요, 우리 present를 선물이라고 하죠. 동사로 뭐죠? 선물 왜 사요? 주다죠. 보여주다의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이 뭐예요? 보여주는 것, 발표회가 되는 겁니다. 자, 형용사로요. 두 가지 형용사가 나옵니다. 하나는 참석한, 하나는 현재의. 그러면 여기다 ly가 붙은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즉시로 바뀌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Right now, right away, at once도 즉시예요. 즉시 드라이버가 뒤로 앉아서 그리고 운전을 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다시 여기까지 다시 쓸게요. 이 투쟁이 계속되었고요. 운전자가 내다봤어요. 그리고 걱정스럽게 뚫어지게 쳐다봤고요. 앞을요. 승객이 주의를 돌렸죠. 뭐로부터? 그 어린 사람에게 보게. 무엇이 그들을 잡고 있는지요. 어떠한 사이렌도 없었고요. 불꽃도 없었어요. 즉시 운전자가 뒤로 앉았고 운전했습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해두세요.